일수고벳은 이거 우리 나라바 아니 가나애드스 브랜드 이름 알아둬 도 브레이킹 좋아요 담백 진짜 알아요. 근데 이거 진짜 알아요. 진짜 아름. 진짜 아름. 왜냐면 왜냐면 에리스가 셔츠 올려서 줘 이때 봤거든. 진짜 아름. 진짜 아름. 야 근데 진짜 잘 부른다. 진짜 다시 봐도 좋다. 응. 좋다가 골든 불러달라 짜다고기네 골든. 불러달라 골든. 카린이, 카린이 골든이 진짜네. 카린 골든. 카린이 골든이 진짜네. 야왜 카린, 카린, 카린 골든이 안 나오냐? 뭐야 이 계절 범죄 뭐야. 카린 골든. 뭐야 이거는 그거잖아 골든 아워잖아 카린 공식 채널에 가야겠는데 이거 이거 진짜 잘 부르더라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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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올라가냐? 진짜 개잘부른다. 진심. 홈문홈문홈문 홈문, 홈문 생겨도 아무. 자, 코스파라 번지나라 주실래요? 음, 음, 나비 꺼나비, 골드, 꺼, 골드. 우리는 고노비고노비고노로 초저음 노려보죠 노래는 멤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멤버들한테 맡기고 저는 저는 저는. 저는